이번에는 집안에 이런 물건을 두면 귀신이 올 수도 있다.
네. 음. 음.
어떤 물건들이에요?
이런 물건이 잘못 들어오거나 뭐 이런 행동을 하거나 집안에 안 좋게 하는 게 들어와서 집안에 우환이 있게 만들고 어떻게 보면 금전, 재물 이런 거를 운기를 막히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이제 어떻게 보면 첫 번째로 현관 앞에 초나 향을 키우는 분이 있어. 이제 우리 같이 무속인 분이나 이렇게 가물이 세신 분들 이렇게 뭐 선생님이 시켜서 뭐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, 현관에서 하는 거는 우리가 현관 문을 다 닫는다고 하잖아요. 근데 밖에 있는 거 안 좋은 기운이 그 향으로서 초로서 들어올 수가 있어요. 그거는 음기, 어떻게 보면은 뭐 창문, 안 좋은 기운을 끌어 들어올 수 있는 행위라고 볼 수 있어. 그러면 절대 현관 앞에서는 초나 향 이런 거는 키우시면 안 돼. 또 두 번째는 이런 건 많이 선생님들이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, 큰 나무든 죽은 나무든 가시가 있는 거, 이런 거는 집안에 두시면 안 돼. 죽은 나무는, 이 죽은 거는 우리가 음기라고 해요. 우리 거기 살아있는 생물은 양기라고 해. 근데 그 죽은 나무를 이렇게 그냥 놔두고 그냥 거기 방치하시면 그 운이 음기로 바뀌어가지고 어찌됐든 그 음기라는 그 자체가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이제 이런 것만 안 해도 운을 막히는 거를 없앨 수가 있어요. 어린 자손들, 막 이제 애착 인형 막 이런 게 있는데, 막 거기 찢어지거나 뭐 눈알이 빠졌거나 어떻게 보면은 손이 뭐 끊겼거나 그런 인형들은 다 버리세요. 왜냐면 인형들은 우리가 이제 영화로도 보고 많이 이제 탄다고 해. 우리가 악령이든 귀신이든 많이 그런 쪽으로 와가지고 이제 조금 좌지우지를 하려고 해. 근데 아픈 애기가 있든 좀 산만한 애기가 있으면 그런 쪽으로 이제 운기가 안 좋았을 때 맡겼을 때는 애기가 많이 타가지고 아프고 그냥 밖으로 돌고 좀 짜증나고 어떻게 보면 분노 장애, 자기 멘탈을 못 잡아. 그리고 화내고 욕하고 그리고 친구들 간에 이렇게 원만하게 못하고 왕따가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거는 이제 다 정리를 하셔가지고 버리세요. 그리고 이제 거울 같은 거 깨진 거, 컵 이런 것도 버리시고, 그다음에 이제 또 우리 사진, 죽은 사람들 사진, 뭐 혹시나 우리가 어렸을 때 뭐 친구든 뭐 같이 찍었던 동창이든 아니면 아버지든 부모님이든 할머니든 이렇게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현관에다가 걸어놓고 하시는 거는 그런 건 다 치우세요. 그냥 보고 싶을 때는 서랍에 넣고 보시는 게 그게 맞는 거예요. 응? 우리는 산 사람은 산 사람이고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보고 싶을 때는 서랍에 넣고 한 번씩 보시는 걸로 좀 추천을 드리고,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이제 우리네로 얘기하자면 우리 굿당에 가면 선생님들 되게 잘하시는 선생님들 있으면 물건 같은 거 이렇게 한 번씩 가져올 때가 있어. 막 주세요 해가지고. 근데 성공한 사람들, 그런 사람들 명함이든 뭐 이렇게 뭐 그분의 이제 터든 모임이든 초대받는 그런 곳에 많이 가는 게 좋아. 근데 만약에 망하신 분들 그런 명함이든 그런 거는 버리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영수증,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막 절에 가거나 한 해가 바뀔 때 이제 나도 모르게 받아온 부적 같은 거, 그런 거는 다 버리시는 게 좋아요.